12월 송년회에 크리스마스 선물에 나갈 돈은 산더미인데 지갑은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를 걷는 기분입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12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지갑을 조금이나마 녹여줄 선물이 도착했거든요. 끝난 줄 알았던 상생 페이백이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12월 말까지 연장됐다는 소식입니다. 자, 내가 쓴 돈의 일부를 최대한 3만 원까지 돌려주는 제도인데요. 요즘 물가 생각하면 치킨 한 마리에 커피 두 잔 값, 결코 적은 돈이 아니죠. 자, 특히 이번에는 오프라인 행사는 물론 집에서 즐기는 온라인 꿀템들까지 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할인도 받고 페이백도 야무지게 챙기는지 그 스마트한 루틴 지금 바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먼저 나는 직접 보고 사는 게 좋다, 연말 분위기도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에서 11월 11일 목요일부터 10일 금요일까지 딱 이틀간 강한 소상공인 상생온 페어가 열립니다. 자, 여기는 그냥 장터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이버, 카카오, 아마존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보증하는 국가 대표급 소상공인 제품들이 총출동하거든요. 그래서 퀄리티는 확실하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꿀팁, 이 DDP 현장에서 구매한 금액은 상생페이백 실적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할인받아서 싸게 사고 나중에 페이백으로 또 돌려받고, 이게 바로 일석이조 똑똑한 소비 아니겠어요? 자, 혹시 거리가 멀거나 시간이 안 돼서 아쉬운 분들도 계시죠? 자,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온라인에서는 12월 11일부터 31일까지 쭉 축제가 이어집니다. 자, 온라인 구매는 아쉽게도 페이백 실적에는 안 들어가지만 대신 할인과 쿠폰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오프라인 행사는 이틀이지만 온라인 기획전은 12월 11일부터 31일까지 무려 3주 동안 네이버, 카카오, 아마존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제가 우선 참여 기업 리스트를 쭉 받아서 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실패 없는 카테고리별 대장주라고 해야 하나? 몇 개 뽑아봤는데 그냥 저의 관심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첫째, 줄 서서 먹는다는 청주 명물 육거리 손만두. 자, 이런 거 겨울밤 야식으로 너무 맛있겠죠. 자, 둘째, 건강 챙기는 분들을 위한 무가당 고창 땅콩 버터. 저 요즘 그 사과에 땅콩 버터 찍어 먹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또 혈당 스파이크도 막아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때 쟁이시고요. 자, 셋째, 우리 댕냥이들을 위한 프리미엄 간식까지. 자, 이 제품들 모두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 아마존 쇼핑 기획전에서 브랜드명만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자, 네이버는 브랜드별 할인 쿠폰, 그리고 카카오는 추가 할인 쿠폰까지 준다고 하니까 품절되기 전 좀 빠르게 찜해 두셔야겠죠. 자, 여기서 솔직히 좀 이런 생각도 들지 않으시나요? 뭘 귀찮게 뭘 이렇게 따져. 그냥 동네 대형마트나 백화점 가서 한 방에 사면 안 돼? 물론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계산기를 두드리는 순간 생각이 싹 바뀌실 거예요. 자, 제가 똑같이 15만 원 쓴다고 가정하고 그냥 샀을 때와 이걸 알고 샀을 때의 차이가 어떤지 비교해 볼게요.
그냥 샀을 때는 정가 15만 원이고 그대로 그냥 나가고 끝나죠. 포인트 조금 쌓이는 정도. 자, 하지만 상생 소비 루틴을 적용하면 기본 할인받아서 구매하고 오프라인 실적 채워서 최대 3만 원까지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내 지갑을 지키면서 좀 더 풍성하게 쇼핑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특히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 건데, 겨울방학 윈터스쿨 학원비 결제 앞둔 학부모님들, 학원비는 대부분 상생 페이백 실적으로 인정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낼 돈 12월에 미리 결제해 두시고 3만 원 돌려받으면, 자, 이게 바로 우리 아이들 간식비라도 굳는 겁니다. 자, 12월 소비 증가분에 대한 페이백은 내년 1월 15일에 들어옵니다. 새해 첫 달부터 공돈 받는 기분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 마지막 꿀팁. 자, 이렇게 환급받은 3만 원 시장 가서 콩나물 살 때만 쓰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절대 아닙니다. 스마트폰에서 온누리 상품권 앱 켜고 온누리 가맹점 찾기를 눌러보시면 생각보다 우리 집 근처에서 쓸 곳이 정말 많습니다. 자, 집이나 회사 근처의 힙한 빵집, 그리고 친구랑 자주 가는 수다 떠는 개인 카페, 그리고 심지어 동네 학원이나 미용실, 헬스장까지 됩니다. 자, 그리고 나는 나가는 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전통시장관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에서는 전국 전통시장의 맛집 밀키트나 신선한 과일을 앱으로 주문하고 페이백 받은 걸로 결제를 하실 수 있어요. 완전 꿀 혜택이죠. 페이백 사용법도 초간단하죠. 자, 디지털 온누리 앱에서 여러분들이 평소 사용하는 신용카드를 등록해 두기만 하면 됩니다. 가게 가서 온누리 돼요 이런 거 물어볼 필요도 없이 그냥 그 등록된 카드로 긁으세요. 자, 그럼 알아서 카드값 대신 상품권 잔액에서 먼저 차감됩니다. 자, 신청 방법도 간단해요. 검색창에서 상생페이백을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카드사 앱에서 터치 몇 번만 하시면 신청이 끝납니다. 자, 한 해 동안 고생한 나에게 주는 선물, 그리고 우리 이웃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는 착한 소비로 따뜻한 연말 보냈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혜택은 12월 31일까지, 페이백 신청도 12월 31일까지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소개해드린 기획전 링크는 더보기란에 싹 정리를 해뒀으니까 품절 전에 꼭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친구들 단톡방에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요. 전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